노후 준비란 젊었을 때 하는 거라고 들었다. 20대에 또는 30대에 직장을 들어가면서 우리도 나름으로 준비하고 걱정하면서 살아왔다. 그러나 현실 앞에 가로막힌 것은 하루를 살아가거나 살아내는 것이라서 막상 은퇴가 코앞에 다가와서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다. 아직 늦지는 않았다. 은퇴하면 할 장사의 카테고리도 거의 매번 비슷하다. 닭 튀겨 판다는 세력이 절반이고 술 좋아하는 친구는 술집 한단다. 자신의 밥집이 맛집 될 거란 야무진 꿈을 꾸는 친구들은 대부분 TV만 켜면 나오시는 백선생의 팬들이다. 중요한 것은 아무 준비도 되지 않은 상태에 하물며 아무 지식도 없는 창업은 즉 폭망을 불러오기 마련인 것이다. 50대 노후 준비, 무엇이 옳은가? 직장 생활 시작부터 급여를 받는 순간부터 떼어갔던 돈이 국민연금인데 막상 수령 시기가 되면 내가 낸 돈에 비해 상대적으로 아주 작은 금액이 들어온다는 느낌을 누구나 받는다. 무엇보다 연일 연금 고갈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 가운데 누구도 나의 노후를 책임져 줄 사람은 없다. 노후 준비에 있어서 투자도 진화해야 한다. 자녀를 낳아서 그 아이들을 가르치고 길러내는 것 또한 투자다. 그 애들이 돈 먹고 삼키면 부모에게 도로 뱉는 기능이 사람에게는 없다. 우리가 그들 아이들을 먹이고 입히고 키우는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이다. 다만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닐 뿐이다. 친구 따라서 강남 가지 말고 스스로 강남 가라. 나를 대신하여 살아주는 타인은 없다. 노후 준비는 스스로 찾아가는 길이다. 친구 따라서 강남을 가서 우연하게 좋은 기회가 얻어 걸리면 좋을 텐데 요즘 친구는 강남에 혼자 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우연한 기회처럼 운에 맡기는 시대는 지났다. 스스로 걸어서 강남에 가기 바란다. 50대 노후 준비 시작하기에도 버거운 주택 문제. 또한 우리나라의 주택 문제는 50대 노후 준비를 시작하기에도 버거운 현실적인 벽 앞에 놓여 있다고 할 수 있다. 자산의 구축은 부동산으로, 또한 50대 노후 준비는 투자를 잘해둔 곳에서 알아서 만들어주는 것이다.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진솔한 상담으로 안정적인 투자처로 안내해드립니다.